It's party time. I, I, 어딜 가도 빛이 나. 사람들이 쳐다봐. 상관없어 예쁘니까. I'm just kidding.
음, 정말 많은 아이돌들이 올해 데뷔를 했는데 그리고 컴백하기도 하고 했는데 어, 에이엔에스만의 매력이기 때문에 뭐가 있을까요?
네, 라온입니다.
라온 씨, 네.
네, 저희 에이엔에스만의 매력은요. 다들 겉보기에는 차가워 보이고 도도해 보인다고 소리를 저희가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제가 처음에 진짜 그랬어요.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런데 이제 알고 보면 정말 허당, 넘- 허당들이 너무 많고 비글미도 넘치고 약간 이런 되게 재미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 면에서 오히려 반전돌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저희의 어, 그 원더랜드 보시면은 되게 밝고 청량한 그런 모습이잖아요.
오. 원더랜드. 네. 상, 맞아요. 상큼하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번에 나온 타이틀곡 BOOM BOOM은 반대로 세고 걸 크러쉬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컨셉을 소화한다는 의미에서 반전돌이라는 뜻을 담았습니다.
네. 헉, 맞아요. 오, 그렇구나. 그래서 다른 아이돌과의 매력은 반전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만의 개성이 있다.
네. 네.
어, 이런 건가요?
네.
오, 좋아요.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어, BOOM BOOM 이 노래가 어, 대중들에게 어떻게 들렸으면 좋겠는지, 어떻게 기억됐으면 좋겠는지 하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네, 리나입니다.
네, 리나 씨.
어, 저희가 이렇게 데뷔를 하는데 BOOM BOOM이 처음 데뷔하는 아이돌과는 다르게 조금 저 되게 강력한 노래잖아요.
네네. 어, 맞아요.
강력하고 어, 걸 크러쉬 넘치고 그래서 신인이지만 뭔가 신인답지 않은 그런 강렬한 이미지로 어, 많은 분들에게 에이엔에스가 네, 그런 강렬한 신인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오, 오, 네네네. 그렇게 아, 그렇구나. 오, 좋습니다. 강력하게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신인들로 어, 남길 수 있고 들렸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지금 이제 반전돌 반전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음, 수식어가 이제 반전돌이라고 붙었는데 다른 수식어가 붙었으면 하는 거 있어요? 앞에.
네, 로연입니다.
네, 로연 씨.
네, 저희가 반전돌이라는 그런 수식어 말고 이제 이거는 나중 얘기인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팬 여러분들께 오래오래 남고 싶은 그런 마음이 되게 크거든요.
네. 오, 네, 좋아요. 어떤 거요? 네.
사실 아이돌들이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뭐 소녀시대 선배님들이라던가 이렇게 굉장히 오래 함께 팬 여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어서 어,
네네. 오, 네. 그래서 아, 말하면서 생각하고 있던 어, 장수돌?
장수돌인가. <laughs> 네.
어, 장수돌 좋다.
<laughs> 네, 장수돌.
장수돌 좋다.
장수돌, 장수돌. 네. <laughs>
야, 침대까지 살기세네요. 네, 장수돌.
네. 네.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 장수돌. 야, 약간 구수하긴 하지만 사실은 되게 좋은 얘기잖아요, 그렇죠? 네, 오, 장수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 활동 계획 간단하게 여쭤보셨어요. 네, 달린 씨.
네, 달린입니다. 네, 앞으로는 저희 반전돌인 만큼 어, 더 반전인 매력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 더 보여드리고 싶고요.
네. 네.
초심 잃지 않고 여섯 명이서 함께 오래오래 가는 모습 더 보여드리는 활동도 오래 하고 하는 장수돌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우, 그래요. 반전돌에서 장수돌이 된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다.
네.
아우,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엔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ANS 어, 데뷔 쇼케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 맡았던 엠씨 훈이었습니다.